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전인수 작가를 제가 우리 케이엔피 예, 대표님을 통해서 소개를 받았어요. 전속 작가시라고.
네, <laughs> 전속 작가가 영광스럽게 됐습니다.
네. 아, 예. 시청자를 위해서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어, 저는 뉴욕에 갔다가 어, 뉴욕 박물관에 사실은 첫눈에 반했어요.
우리 학교에 대학, 대학은 어디다
아, 서울에서는 홍대 동양학과를 나왔고요.
나, 나오고.
대학원 일 년 하다가 미국에 들어갔는데 가자마자 시카고에 있는 박물관을 갔는데 박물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박물관에서 일하고 싶다.
그림 그리러 갔었는데.
아니요, 그림은 안 그리고 이제 공부하러 갔는데 일단 머리도 쉬고 공부하러 갔는데 박물관에서 일을 하고 싶다.
아, 공부.
그래서 그럼 여기서 일을 하려면 뭘 공부를 해야 되냐 했더니 미술사, 뭐 큐레이터 하려면 기본적으로 미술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학부 가가지고 언어를 하고 한 일, 이 년 미술사를 했어요.
그렇죠. 음.
트랜스퍼 해가지고 학부 그거를 딴 다음에 학부 가지고는 안 되니까 아 그러면은 박사까지 가야 되는데 미술사 박사는 칠 년, 구 년, 십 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안 되고 단기간에 할 수 있는 대학원이 뭘까 했더니 그 예술 경영이라는 그런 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찾아서 갔는데 어, 뉴욕에 좋은 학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원을 해서 되면은 가는 어, 엔와이유하고 콜롬비아 두 군데가 있어요.
그게 무슨 학교예요? 뉴욕에. 음.
근데 지원을 했는데 그쪽에서 다행히도 그 인터뷰 하러 오라고 그래서 돼서 뉴욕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공부를 했죠.
그럼 그동안에 그 어학 공부를 언제 이렇게 했어요?
이제 학교 다니면서 language 한 육 개월 하고 그 다음에 학부에 가면서 아니요, 그 전에 미술사 하면서.
뉴욕에 가서 저, 어, 미국 가서 language 코스를.
예, 그럼 그쵸, 그쵸. 예, 저 처음에 갔을 때는 <laughs> say hello도 못했어요.
예.
입에서 영어가 한마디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몇 개월 만에 이렇게 터득을 해?
그- 그러니까 language는 한 반년? 반년 하고, 예, 반년 하고, 이제 맨 마지막 과정 하고선 그 다음에 어, 학부를 들어가면 처음에는 네 시간 이론 수업 듣고 오면 머리가 아픈 거예요.
반년.
<laughs> 머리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집에 와서 좀 누워있고, <laughs> 머리도 좀 쉬고, 그렇게 했는데, 예, 하다 보니까 그, 그, 걔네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래도 그게 되게 빨리 늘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 오칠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러 갔는데 뮤지엄이 좋아서 어, 뭐 어차피 공부하러 갔으니까 뭐 뮤지엄 가서 공부도 하는 것도 괜찮지만 뮤지엄에서 있어 보니 어느 게 좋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라서 저 대학교 다닐 때 저희 교수님이 작가는 결국에는 붓을 들어야 된다.
음. 음.
그림쟁이는 결국에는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음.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거를 수업 도중에 그냥 흘러가는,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신 건데 한참을 지났는데 그게 딱 뇌리에 박힌 거예요. 결국엔 저도 돌아 돌아 십몇 년 지나가지고 결국에는 서울 들어올 때, 아, 이제 내 시간이 너무 아깝다. 나 뮤지엄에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이만큼 일을 하고 오니까 나를 위한 시간을 써야겠구나. 작, 작가는 그림을 그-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욕구가 되게 강해져서 들어와서 오자마자 칠을 배운 거예요.
그럼 오칠이라는 거는 어디서부터 생각했어요? 한국에 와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한국에 와서요.
아니면 한국에 와서?
제가 이제 거기 이제 돌아다니면서 전시를 많이 보잖아요.
그럼 뉴욕에, 예.
어, 그런데 서양 애들인데 이렇게 오브제를 붙였는데 자개를 붙였더라고요.
음.
근데 자, 걔들, 그들이 이제 자개가 영롱하니까 그 색깔도 오묘하고 하니까 그거를 오브제로 많이 붙여요. 그래서 아, 나도 그림을 그리면 한국화 전공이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 어, 저런 동양적인 소재에 자개도 괜찮겠다 했는데 이제 들어와서 이제 자개를 찾았어요. 찾다 보니까 이 자개를 어떻게 견고하게 화면에 붙일 거냐.
음.
그거부터 이제 들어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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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자개는 결국에 칠로 붙여야지 제일 안전하다.
그럼 그림에 자개도 붙여요? 붙여요?
네.
어.
작가는 그림을 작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의 지속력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오칠을 그림의 재료로는 굉장히 좋은 재료라고 생각을 해요.
져야 되죠. 예, 져야 돼.
천년 만년 간다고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재료 자체는 천년만년 가는데, 예, 그 판에다가 이제 우- 나무에다 하잖아요.
네,
그 나무가 휘거나 이럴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죠.
그거는 천년만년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마- 밑작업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단단하게.
그럼 무슨 나무를 써요?
지금은 자작나무 판넬을 쓰는데 어, 어, 떤 저희 이렇게 칠 가르쳐 주신 선생님은 나왕이 좋다고 해요. 나왕이 홈이 많아서 그 사이에 이제 칠을 집어넣으면 홈 사이에 칠이 많이 스며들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단단해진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판넬이 흉기가 되는 거예요. 너무 무거워지는 거예요. 나무 자체도 무겁고 칠이 올라가고 토분이 올라가고 하면 칠이 쌓이다 보니까 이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제가 혼자 할 수 있는 사이즈 한계가 들었다 놨다를 계속 해야 되는데 사이즈가 큰 거를 하면 좋겠다고 저한테 계속 말씀은 하시는데 제가 아직 혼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시스턴트가 있지 않는 한 아직 큰 작업 백 호짜리는 못 해요, 저는.
그래요. 우리 자리를 좀 바꿔 앉아서 이쪽에 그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니까, 예, 잠깐 좀 자리 바꾸자고요.
네.
이쪽에 내가 그림을 못 보니까.
저, 전 그 나무판이 동그란 거예요?
네, 저건 나무판을 동그랗게 잘라서 이제 밑작업을 한 다음에 올라간 거예요.
어. 예. 예. 밑작업은 주로 어떻게 해요? 간단하게 하면.
밑작업에는 어, 나무에 일단 생칠을 기본적인 제일 어, 나무에서 채취한 그 생칠을 먹여요. 희석은 테레핀 오칠을 오칠을 생칠이라고 하는데 원나무에서 예 바로 예 채취한 칠을 생칠이라고 하거든요.
뭐, 나무에서 채취한 뭐예요? 아, 온나무에서 채취.
그 칠을 나무에다 희석을 해서 먹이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거즈 씌워서 거즈나 삼베 씌워서 그것도 이제 생칠하고 찹쌀풀하고 섞어서 바른 다음에 이제 눈매가 나오면 사포 치고선 또 그 위에 토분을 생칠하고 토분하고 섞어서 또 바르고 생칠 먹이고 바르고 해서 판판하게 만들면 이런 판이 칠 작업을 하기 위한 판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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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밑작업이라는 거죠. 그 밑작업을 그렇게 하, 에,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밑작업이죠. 네.
뭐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그죠? 보통 뭐
기본적으로 한 번 할 때, 한 번 레이어 할 때 하루예요. 왜냐면 그거를 하고서 마, 예.
여러 개를 같이. 음.
그래서 여러 개를 같이 동시에 해요. 한 번 하면 말려, 말려서 그 다음 단계 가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루가 소요되고 전체적인 칠 작업, 아, 판 작업이 끝나려면 한 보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거기다 어떻게 작업을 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그냥 똑같이 그냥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음, 자기가 생각한 그림을.
칠로. 네.
그럼 칼라는? 저 그림에 나오는 저런 그 굵은 칼라는?
칼라는 이제 주로, 예, 어, 그 칠 파는 데서 색깔 칠도 이렇게 튜브에 들어 물감, 물감처럼, 예, 다양하지는 않아요.
아, 오칠 색도 아크릴 물감처럼 이게 다양해요?
정해진 몇 가지 색깔들이 있는데 한 열, 열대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몇 가지 한 십이 색 정도 돼요? 아, 칼라가 있다.
그런데 저는 그거를 안 쓰고 그, 그 다음에 거기서 정제된 투명칠이라고 하는 주합이 있는데 거기에 오칠 안료를 섞어서 제가 색깔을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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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칠 안료.
예, 안료를 섞어서, 예, 네.
오칠 안료라는 게 별도로 또 있군요. 음,
그래서 색깔, 색깔을 만드는데 사람들이 그러는 게 같은, 같은 칠에 같은 안료를 섞어서 만들어도 사람에 따라서 그 색깔이 다 다르게 나온다고 해요.
음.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음식 맡는 거나 똑같겠죠.
예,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어, 쓰는 날에 따라서도 색깔이 틀리고, 하는 사람에 따라서도 색깔이 틀리고.
뭐. 음. 그래, 그럼 그렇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그림에서 오칠을 하던 아크릴 물감을 쓰던 뭐 오일 페인팅을 하던 또 에나멜 페인팅을 하던 거기에 내가 숨어있는 이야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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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야기가 뭐예요?
아, 일단 제가 재료 오칠을 쓰는 거는 어, 제 작품의 영구 보존성.
음, 영구 보존성.
그거는 예, 그렇게 하고 작품의 모티브는 제가 이파리를 되게 많이 그리는데요.
음. 음.
이파리 안에서도 이파리를 그리는데 그 안에 라인, 잎맥.
음.
우리가 지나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전체적인 덩어리를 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려고 하면 보이는 네, 그런 것들을 찾아서 네, 사람 네, 사람들의 핏줄같이 그 잎맥도 사실 다 살아있는 거니까.
네. 그, 예. 보이죠? 예. 저 이, 이파리 속에 이렇게 막 거미줄 같이 있죠. 음. 그, 그 무슨 의미를 가지고 그걸 이렇게 좋아, 좋아하세요?
살아있는 느낌 같은 거?
살아있는 느낌.
예. 그러니까 저는 식물을 이렇게 있어도 화분 갖다 버리는 게 되게 안 좋아요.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는 오래 보존되는 건 이게 차후 문제고, 그림이, 내 그림이 오래 보존할 가치가 있어야 오래 보존하는데 이유가 있는 거지, 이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작업을 할 때 그 작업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작업을 했어.
네.
이거 수, 수백 년, 수백 년까지 있으면 좋겠다는데 수백 년까지 가기 전에 저 창고에 들어가고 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아니, 나도 마찬가지고 누구도 마찬가지.
네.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뭐냐면 정말 마지막까지 그림을, 남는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그건 다 쓰레기다.
음, 네. 네. 과정이 되게 길어서 하나 작품 나오는데 기본적인 걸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일 년에 아무리 많이 해도 진짜 큰 거 작은 거 다 합쳐서 한 오십 점 하면은 저는 진짜 그 해에는 성공하는 거예요.
오십 점이면, 일 년에 오십 점이면 십 년이면 오백 점.
오십 점 나오기도 힘들어요, 사실은.
그러면, 그러면 조금, 그러면 조금 문제가 있어요.
예, 얼마 안 돼요. 다른 작품. 예.
조금 문제가 있는 게, 그건 연구해야 돼요.
예, 그래서 다 이렇게,
왜냐면, 지금 이제 요즘 작가를 찾는데, 예, 우리나라 뭐, 단색화, 예를 들면, 단색화 해서 요즘 뭐, 단색화 뭐, 저 창고 쪽에 잠자는 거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이렇게 또 연결이 돼서 이렇게 뜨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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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래서 뭐, 가격이 올라가고, 뭐, 갤러리 장난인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뭐, 뭐, 베니스 비엔날레 가서도 보고 그랬어요.
네.
그랬으면, 이제 흔히 이제 이런 잡지나 이런 미술계에서 얘기가, 그럼 단색화 다음에 한국의 그림은 뭐냐?
어, 뭐래요?
그러니까, 단색화 다음에 그림은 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단색화는 뭐 정창섭, 뭐 박서보, 뭐, 뭐, 또 뭐 이우환, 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 이외에 뭐를 한국 미술을 세계시장에 내놓을 거냐? 이런 얘기해요.
음, 아,
그럼 거기다 이제 뭐가 요즘 들리는 얘기가 민중미술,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민중미술.
근데 민중미술은 한때지 작품 수가 많지 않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럼 다음을 뭘 이어갈 거냐? 그럼 맥이 끊겨버리잖아요.
음, 네.
우리 내 자식을 낳으면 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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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딱딱 준비가 되는데 준비 끊길 수 있는 위기에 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음, 아,
그렇, 그게 뭐냐? 결국은 작품 양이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적인 작가가 되는 길 중에 하나가 오래 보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품을 많이 만들어내서 다작도 하고 열작도 해야 돼요.
네. 많이 만들어요. 네. 음,
열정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일 년에 오십 점 만든다 그러면 예, 문제가 있습니다.
좀 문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연구를 해요.
어떻게, 예.
제가 오늘 좋은 얘기 해드리는 거니까 하여간 어쨌든 간에 제가 들은 바로 의하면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고 다작도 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도 어, 뭐 아직 작업할 길도 많은데 예, 나중에 네, 픽업을 하는데 작품이 별로 없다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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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이죠. 네. 그래서 열심히.
어, 뭐 큰 작품 대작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네.
그래요. 뭐 그러면 어, 뉴욕에서 어, 뭐 여러 해 있었고 하는데 뉴욕 얘기 뭐 조금만 잠깐 해주시면 어때요?
한국 작가들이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열심히.
예, 진짜 열심히 해요. 그, 어떻게 보면은, 어, 뭐라 그래. 아, 한국 작가들이 기교적인 기술적인 면에서는, 어, 테크닉은 진짜 으뜸이에요.
테크닉은 좋다. 음.
으뜸인데, 어떻게 보면 자기를 표현하는 거, 어, 창의적인 거, 그런 쪽에서 약간, 음, 그런, 예, 그렇죠.
음. 테크닉보다는 모자라다. 크리에이티브한 거는
<laughs> 그들은 현지 미국 애들은 테크닉은 떨어져도 남들 앞에서 어 이러면 창의적인 거, 기발한 아이디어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저는 그게 굉장히 부러웠어요. 어, 손적인
그럼 어느 게 더, 더, 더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어느 게 더 좋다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예, 기, 기술적인 면도 저는 걔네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더 좋았어요.
아니, 미국에서 보, 본인이 봤은 느낌. 그냥 외국 교육, 그러니까 외국 교육은 우리가 나는, 나는 현장에 가서 체험을 못했지만 이렇게 듣기로는, 에, 또 거기서, 에, 크리에이티브한 창의성 교육이 더 많다는 거죠.
제가 갖지 못하는. 예, 네, 창의적인. 네, 네. 그게 엄청난 차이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네.
우리는 기교적인 걸 많이 가르치는 쪽.
그래서 여기서는 step by step으로 탁탁탁 다져가지고 기초부터 튼튼하게 해서 입시도 하고 작가가 되고 그러는데
음. 하여간 뭐 오늘 인터뷰 여러 가지로 좋은 얘기 많이 했지만, 아, 그 크리에이티브한 거, 어, 자기 것 가지고 가는 거, 또 다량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거, 뭐 열심히 하는 건 뭐 다 좋아하는, 예, 좋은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 보완되면 이 미국의 우리 케이엔피 예, 갤러리 우리 전속 작가로서 크게 좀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또 기회가 되면 나도 좀 줄로, 새끼줄로 하나 좀 끌고 가서 좀 무겁긴 하지만 아, 같이 갔으면 좋겠고, 아, 모든 사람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작업 활동하는 것도 좋지만 해외에 가서 나름대로 자기를 더 알려서 국내와 국외 이렇게 해서 아울러서 이렇게 자기를 알리고 어, 결국 그림이 남는 게 목적인데, 음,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에 우리 같이 이 아트원 티비에 이제 인연이 됐으니까, 아, 함께 가는 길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케이엠피 갤러리. 음. 네. 네. 네.
뭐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이제 저 어떻게 보면은 시작인데요.
음.
어, 장기간 계속 끝까지 작업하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하여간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고, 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